그건 다래끼 때문에 아픈 건 아니겠지? 눈 깜빡깜빡 할 때마다 아프고 긁을 수도 없어. 송수로가 어디 있는 거지? 송수로, 송수로. 아니, 주택. 주택. 주, 주, 퍽, 주택. 오락과 여가. 주택 여기 있는 게, 아, 여기 있네. 도시화. 그 다음엔 여기로 달려야겠다. 이 주택, 와, 이거 주택 달리려면 너무 오래 걸리네. 일단 이거 달리고, 주택, 그 다음 달리고. 여기에 뭐 지을 거지, 이제? 이거를 그냥 당길 필요가 있을까? 두 번 남았네. 콜로세움. 이제 콜로세움 사면 되지. 깜짝 놀랐잖아. 콜로세움 또 못 짓는 줄 알고. 못 지었으면 씨, 난리 필 거야, 나. 난리 칠 거야, 나. 한 칸. 좋아. 좋아, 길막. 길막 좋아. 좋은 길막이다. 콜로세움. 여기 좀 정찰 좀 해놔야겠다. 얘 만리장성 지었네. 중국 와호? 이건 와호야 뭐야?
금세만큼 단단한 발명품은 많지 않지만.
대포병 같은 거 같은데? 작업장. 작업장, 극장가. 극장가를 여기다 건설을 하고, 극장가를 여기다 건설을 하고, 마음 같아선 여기다 건설하고 싶은데, 여기서 이제 또 극장가 뭐 여기다 밀집시켜서 지으면 되겠다. 극장가 여기다 짓고, 얘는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시켜주고, 짱박아. 자고로 자원이란 건 내 땅에 있는 걸 베는 거보단 남의 땅에 있는 걸 베는 게 참 기분이 좋거든. 일단 여기 콜로세움 여기다가 펌핑 9턴 남았습니다. 만리장성 이거 지웠다 얘. 중국이니까 뭐. 이거 아마 합쳐질 거예요. 특별히 뭐 노력하지 않아도 합쳐질 거야.
특별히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아마 합쳐질 거야. 극장. 그렇지. 여기다가는 이제 상업이냐 유흥이냐인데 상업 먼저 짓죠. 이제 여기 이게 있어. 여기다 이제 극장 같은 걸 붙고 작업장. 작업장 먼저 가자 그러면. 종주국 간당간당하네. 일단 더 넣어주고. 아, 요새와. 이제는 이거를 어떻게 얘를 박아야 되냐? 박아야 되냐? 박아야 되냐? 얘 지금 뭐하다 여기 온 거지? 숲이 없다. 여기다 인구를 더 늘릴 순 없는데, 인구 늘리면 진짜 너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숲이, 얘도 숲을 다 베버리는 스타일인가 보네. 여기다 숲 베버리지 뭐 이거. 클릭. 얘도 요새와 다음 턴. 여기 콜로세움 두 턴 남았어요 이제. 우와, 무서워라. 야, 이거, 야, 여기 개발이 안 됐네. 여기 아무도 안 왔네. 여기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렇지. 땅 사는 데는 돈을 이 정도까지 벌면은, 유닛의 체력이 회복됐습니다. 개손해, 씨. 유닛의 체력 따위 회복시키고 싶지 않았어, 나는. 뭐, 개손해 본 기분인데. 난 좀 재워두고, 얘는 여기 가서 이거 타이 개발할 거야. 명령이 필요한 유닛. 얘는 왜 명령이 필요한 유닛을 안 채? 주요 수용 가능한 인원. 짠. 콜로세움.
콜로세움이 서 있는 한 로마도 서 있으리라. 콜로세움이 무너지는 날이면 로마도 무너지리라. 로마가 무너지는 날이면 이 세상도 무너지리라.
이게 나는 이 나레이션, 일단 이거 다 보고, 나레이션이 조금 아쉬운 게, 콜로세움이 서 있는 한 로마도 서 있으리라 하고 살짝 멈춰줬으면 좋겠는데, 약간 콜로세움이 서 있는 한 로마도 서 있으리라. 콜로세움이 서, 그 다음에 바로 콜로세움 하니까 약간 어색해. 이거 한 문장씩 읽었나봐. 한 문장씩 읽어서 그걸 붙였나봐. 이걸 한꺼번에 읽었으면은 절대 그렇게 저렇게 발음 안 되니까. 발음은 솔직히 내가 좀 약하긴 해. 인정. 원형 경기장 편의시설은 지금 빵빵하거든. 이제 여기 편의시설 볼까? 편의시설 어떻게 들어오는지 볼까? 어떻게 보지?
편의시설. 사치자원에 의한 편의시설, 사회제도에 의한 편의시설. 왜 없지? 얘도 편의시설 하나씩 줄 텐데. 다음 턴에 아마 될 거야. 다음 턴에 아마 될 거야. 얘는 외국인 노동자. 여기다 땅을, 아, 나 어차피 철은 필요 없잖아. 무기고 한 곳을 건설하십시오. 일단 무기고 그 다음 건설해줄까? 이거 밀고. 무기고 한 곳 건설을 7턴. 7턴인데 아마 이거 당기면서 가면은, 사라졌네? 당기면서 가면은 괜찮을걸? 저기까지 2턴 가고 한 턴 가면은, 아, 무기고 건설하는 게 큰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차라리 원형극장을 가겠습니다. 여기 완전 막아놨네. 야, 나랑 국경개방 한번 해볼, 아, 국경개방. 그대의 제안을 건설합니다. 거래 진행. 국경개방 한번 해보실 생각 없으신가? 아, 이거 버그야 진짜. 얘는 지금 이거를 원하지 않는데, 근데 이걸 누르면 이게 돼. 그럼 국경개방 한번 팔아볼까? 그건 안 되네. 돈을 달라고? 100원 줄 테니까 난 얘한테 국경을 사고 그거 하고 싶진 않아. 어? 돈이면 다 돼? 최대한 이득을 봐야 돼. 이득을 봐야 해. 좋아, 28원 팔아. 28원에 국경개방 샀으면 싼 거지. 28원에 국경개방 산 거는 싼 거야. 싸게 싸게 산 거라 봅니다. 잘 샀네. 뭐야, 이게 뚫렸어. 아, 뭐야, 여기 한 칸 부족했네. 못 오게 막아. 바로 인도. 나 땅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지금.
상인에게 속임수를 쓰기 전에는 제대로 된 흥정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아주 정직한 사람들이었다.
괜찮게 넓은 편이야. 극장과 인접지구 보너스. 각 도시가 있는 사절이 있는 도시마다 도시국가의 플레이어 사절마다, 야 잠깐만. 도시국가의 플레이어 사절마다, 야 이거 하나 넣고 싶은데, 이거 하나 극장가 이거 넣고, 우호도 점수. 아, 우호도도 근데 꿀이긴 한데 특장 지금 문화를 달리고 싶거든. 근데 지금은 인접지구 어차피 보너스가 별로 없고 3개 이상 특수지구가 있는 모든 도시의 주거공간. 크, 좋아. 이거 하면 이제 주거공간 거의 다 3개씩 있을 건데. 얘 빼고 얘 이제 건설해주면 되고. 하나, 둘, 3개. 여기도 이제 주거공간 늘어날 거야. 작업장을 건설하냐, 원형극장을 건설하느냐. 야, 편의시설 보십시오. 편의시설 지금 장난 아닙니다. 편의시설이 지금 어마어마해. 이건 뭐 전반적으로 되게 잘 풀린다고 봐야겠네. 저 위까지 가고 싶은데 저 위에 가려면 너무 오래 걸리네. 구경이나 가보자. 국경 개방했으니까 뭐하고 있는지. 영원토록 그대의 명성은 더럽혀질 것입니다. 뭔데? 상대! 진짜 별의별 걸로 다 지랄한다.
용병으로 얘기하자면 말이야. 뭐 우린 돈과 분쟁이 뒤섞인 곳이면 아무데나 간다고.
유닛 업그레이드 비용이 감사합니다. 교역로에서 지금 별로 바꾸고 싶은 건 없어. 기왕 배워오는 거 깊숙이 있는 거 배워보자. 원형 경기장이 편의시설 플러스 1. 원형 경기장이 편의시설 플러스 1. 편의시설은 이제 꽉꽉 차있긴 한데 지어주지 뭐. 이거 뺏길까봐. 유흥단지 특수지구 효과 범위가 3타일 증가합니다. 오, 얘는 석고가 엄청 많구나. 르네상스 시대. 좋아. 이러면 이제
화약 사용의 진정한 이유는 남자가 키 커 보이기 위해서다.
그렇다는데요? 화약 사용의 진정한 이유는 키 커 보이기 위해서라는데? 위생 달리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유흥단지를 어디다가 짓느냐.
여기 이제 이게 극장가. 그러면 여기다 이제 완전 밀집을 시키는 게 참 이쁘게 지어질 것 같거든. 어디까지 살 수 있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살 수 있네. 이 타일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짓는 건 확정이네. 뭔가를. 이렇게 두 개 뭔가를 짓는 건 확정이네. 그러면 얘가 이걸 사는 건 안 되지. 그러면 상업 중심지를 여기다가 짓고, 얘 뭐야 이거? 작업장. 아니야. 산업구역이 여기지. 그러면은 얘 작업장을 어디다 짓지? 얘 작업장이 지금 어딨지? 얘 작업장이 여기 있고, 유흥단지, 상업중심지. 상업중심지 가자. 아니야, 유흥단지를 갈까? 극장가를 가자. 여기다 극장가를 올리고, 그리고 이거 다음 턴에 뵐 거야. 빵야, 빵야, 빵야. 좋아. 아, 상업중심지를 가가지고 교역로 좀 많이 올릴 걸 그랬나? <laughs> 겐세이. 로마가 영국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왜요? 한 턴 지나면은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는데. 식량 1을 제공합니다. 이거 아니. 이거 하고 이거를 아니다. 일단 원형극장을 짓게 냅둡시다. 극장 짓게 냅두고, 이거 몇 필요하지? 물레방앗간 80. 이거를 베면은 81. 한 방이네? 그럼 해야겠다. 원턴이니까 이거 한번 베서 물레방앗간 바로 짓고 원형극장을 달리면 되겠네요. 1 정도 뭐 날리는 거 정도야. 충분히 감안해 볼 수 있다 봅니다. 땅이 뭐 그렇게 진짜 얘는 쓸모있는 땅이 별로 없어. 참, 나 질산 여기 있다. 아싸, 질산 좋아. 원형극장이 완료되고 나면은 건설자를 누를게요. 원형극장이 완료되고 나면은 건설자를 누를게. 건설자가 한 턴 만에 나오네? 그러면 상인을 눌러. 다음 턴에 이거 건설자 플러스 1 하는 걸로 바꾼 다음에 갈 거거든. 그래서 상인을 일부러 하나 누르고,
우리는 탐험을 그치지 않을 것이다.
좋아. 전도관. 저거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거야. 정부 변경하겠습니다. 상인공화제 최대 교역로 2를 얻습니다. 딱 좋죠. 그리고 여기다가 특수지구 이거 건설하는 특수지구마다 문화 플러스 1. 슬슬 과학에도 조금 힘쓸 만한데, 상인, 장군, 상인이랑 장군은 넣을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가 일단 강제, 아니야, 강제 노역이 아닌데 어딨지? 여기다 개척자 놓고 유닛 상대로 전투를 승리를 거두면 업그레이드 비용, 관리 비용을 조금 낮출게요. 이러면 돈이 아마 좀 많이 줄을 거야. 이렇게 빤 하면 그렇지, 12턴. 이렇게 돈을 많이 올려야지. 병마용 지을 수 있는데 안 지을 필요는 없긴 한데, 하지만 건설자를 가겠어요. 지을 수 있는데 안 지을 필요는 없긴 한데, 딱히 뭐 돈을 좀 얻을까? 토론토로 가서. 이 인구가 지금 몇이지? 인구를 폭발적으로 늘릴 필요는 없네. 그러면은 아, 눈 아파. 토론토로 가서, 아이고 아야. 아, 눈 아파. 오늘요. 나 이제 일 그만뒀거든. 잘린 거 아니야? 일 그만뒀거든. 늦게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일 안 그만뒀을 때도 늦게까지 하긴 했어. 쭉 한번 훑어봅시다. 이제 여기 한번, 얘 설마 3개밖에 안 갖고 있지 않겠지, 땅을? 저러면 솔직히 전쟁 걸만하다. 짤 아니지. 나 완전 능력자야. 짤 아니야. 여기다가 하나 펴는 거 괜찮아 보이는데, 산도 있고, 산 두 개에다가 사막 타일이니까 사막 타일 어차피 쓸 것도 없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 특수지구 같은 거 이렇게 인접해서 따라락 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여. 아무튼 상인을 일단 지을 거 없으면 상인이 짱이야. 그리고 건설자도 솔직히 짱이긴 한데 상인을 짓자. 한번 갔다 와야겠네. 이게 큰일 나는 거면 안 되니까. 건설자 올렸어야 되네. 이거 조금 있으면 바꿀 거니까.
아니야, 괜찮아. 뭐야 이거? 전도관? 전도관은 뭐지? 전도관? 신앙 하나씩 필요 없지 나한테. 그 다음에 송수로 필요 없고, 상인을 하나를 건설을 하느냐. 상인 하나 건설할게요. 상인 건설해서 다른데 넣어줘야겠다. 이거 사서 질산칼륨이 많으면은 좋아. 질산칼륨이 많이 있어야 좋아. 여기도 건설자. 얘가 이제 쓸데가 별로 없네. 제조소 진짜. 옥스퍼드 대학. 이거나 한번 노려볼까? 옥스퍼드 대학. 델리. 얘는 다른 도시로 이전시켜줄게요. 얘는 교역로가 있으니까. 아, 얘 어디서 나오네요? 얘야? 얘? 얘야? 아, 그럼 얘는 뭐야? 무기고? 시민슬롯 하나 더. 나중에 올리고, 건설자 하나 더. 얘는 개척자를 하나 줘서 여기 밑에다가 만들까? 얘 개척자 얼마나 걸리지? 여기서 만들면? 아니, 이거 세 턴. 여기서 만들어서 보내주자. 여기는 건설자 만들고, 여기 얘는 교역로를 델리. 델리가 어디야? 저 위에 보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아그라로 갈게요. 얘는 여기로 보내줄게. 그리고 얘는 계속 정찰을 해주고, 노동자는 여기서 질산을 빵야. 그리고 이것도 사. 다음 턴엔 이거 개발할 거야 이제. 피라미드 때문에 노동자가 이거 진짜 완전 장난 아니야. 인도? 아니야, 인도는 잠깐만 볼까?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과학은 어차피 내가 좀 딸리는 거고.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천문학은 영원히 하늘을 바라보게 하니 우리를 인류의 네 가지 특징은 호기심, 자유정신.
포탈라의 궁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포탈라의 궁 만들만한 곳이 있나 근데? 일단 마드리드로 가는 길이 있고, 길이 없는 곳을 놔주는 게 좋겠죠? 여기네, 부에노 아이레스. 여기로 가줍시다. 그리고 그리고 슬슬 아니야, 애들이 이제 전쟁은 안 일으킬 것 같아. 이거를 한번 걸작을 한번 놔봅시다. 얘도 여기 지어주고. 좋아. 건설자 다음 턴에 나오고. 아, 건설자를 지을까? 건설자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얘는 열로 올게요. 일로 와서 어떻게 한번 쓸지 생각을 해봅시다. 와호. 박 터지게 싸우면은 안 돼. 그 내수의 우리 대사관을 짓는 게 좋은가? 싫어. 짓지 마. 여기 건설자로 박 터지게 여기 지금 일 시켜야 돼. 건설자 여기 박 터지게 일 시켜야 돼. 얘는 이제 여기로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네. 아직 그걸 안 해서. 계몽주의 사회제도를 보유하십시오. 계몽주의? 이거 위인 3명을 얻으십시오. 잠깐만, 지금 생산 가능한 중에 뭐야. 아, 다 누가 지었나 보네. 여기는 어차피 2명 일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올려도 되는데 중세성비 왜 안 되지? 걸작 예술품. 일단 이거 하나 짓자. 일단 이거 하나 먼저 짓고. 여기는 기념비. 와, 기념비랑 이거 두 개나 안 만들었어? 그럼 기념비 가야지. 아, 또 뺏길 것 같네 이거. 종주국. 주둔지 특수지구마다. 이거 뭐야? 퀘스트 뭐니? 위대한 장군 연입? 위대한 장군 아예 내가 쓰지도 않는데 지금. 위대한 작가 조금 있으면 나오고. 일단 갑시다.
얘는 여기가 인구가 좀 적어가지고. 아니야, 기념비 말고 지을 수가 없네. 인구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원형극장 가자. 아니야, 기념비 가자. 고대 성벽이 딱 특히 뭐 올려주는 건 없지. 그래, 이거 가자. 뭐 할 게 없네. 너 집이 이게 다야? 쟤 이제 밑으로 내려온다. 은행업을 완료했습니다.
외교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바로 작은 문제와 큰 문제입니다.
외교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작은 문제는 알아서
스파이 이제 만들 수 있다. 스파이 유닛 생성에 대한 건설자 이거 뺄게요. 이제 건설자 빼고 예술가 점수 이거 넣게. 건설자는 이제 많이 뽑았으니까 이제 우호도 점수 이것도 빼고 차라리 금으로 대체를 할까? 적재자원 보너스. 난 여기다가는 그냥 사원 말고 그냥 그거 지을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빵. 밥도 안 지었네. 밥도 지어주고 딱 지어주고. 멀리 한번 가볼까? 토론토. 그렇지. 고대 성벽이냐 원형극장이냐. 원형극장 가고 조금 남는 데에다가 스파이 건설할 수 있게, 여기는 스파이 건설할 수 있게 해줍시다. 그리고 얘는 여기 좀 일할 하다가 이 밑에 땅, 근데 이 밑에 이거 얘가 지금 가고 있는데, 어디 좀 괜찮은 자리 없나? 얘는 여기를 추천하네. 여기를 가지면은 얘가 좀 계륵이다. 여기를 다 깎아서 이걸 심자니, 이걸 가속화를 시키자니, 크흐, 좀 만만치가 않네. 일단은 주거 공간을 빨리 확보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나와야 돼. 일단은 목장을 건설하고요. 여기는 건설했고, 얘도 여기 가서 사치자원 캐게 만들고, 얘는 그냥 이거 다 베버리고 목장을 건설할까?
까. 까. 뭐야, 깜짝이야. 얘는 보류. 얘는 외노자. 문명 보고 있으면은 잠이 솔솔 옵니다. 문명 보고 있으면 잠이 솔솔 와서. 잠깐만. 오케이. 이거 여기도 개발을 해주자. 여기도 개발을 해주자. 외노자. 미술관. 아, 나 근데 이 유물이 잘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 유물, 근데 미술관을 다 지을 필요는 없고 고고학 박물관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유물 슬롯이라는 게 따로 있어서. 네, 들어가세요. 산업구역을 아직 못 짓네. 산업구역 지금 이제 슬슬 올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 베버리겠다. 여기서 스파이 얼마냐? 스파이 못 짓네. 여기서 왜 스파이를 못 지어? 한 턴 만에 나올 수 있는 거, 한 턴 만에 도움이 될 만한 거, 그런 게 없네. 그러면 극장과 축제 이거 하나 눌러놓고 바꾸면 되지. 여기는 미술관 지을게요. 얘는 진짜 땅덩어리 진짜 별거 없다. 야, 이